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더욱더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앞에는 정말 예측하지 못한 다양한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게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저보다 또 연, 연배가 높으신 연장자들이신데 그분들 앞에서 인생을 논하는 것 자체가 조금 음, 죄송하긴 하지만, 어떤 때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앞에 놓여진 일들이 너무 잘 풀릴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떤 때는요 일이 막 꼬이고 막힐 때가 있다는 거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도 갑자기 병이 들거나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잘 지내던 친구 관계나 가족들 간에 사소한 오해가 생겨가지고 뭐 서로 얼굴도 안 보고 사는 그런 일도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길에는요 이렇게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정말 다양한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일, 나쁜 일이 막 번갈아 가면서 생겨나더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은 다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여러분들의 인생길, 그 앞길이 꽃길만 같은 그 길이었으면 좋겠죠. 그죠? 사업이 잘 돼서 돈도 엄청 많이 벌고 아픈 데도 하나도 없고 자녀들은 하나같이 좋은 대학 그렇게 나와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대기업에 들어가고, 그죠? 턱턱 그렇게 취업을 하고 그렇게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도 없고 문제도 없는 그런 완벽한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런 인생 살고 싶은데, 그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인생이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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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게 내 인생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상황들을 내 마음대로 좋은 일만 생기도록 우리 스스로 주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상황이나 그 현실의 문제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엄청나게 중요해지더라는 겁니다. 내가 내 앞길을 내 마음대로 주관할 수 없기 때문에 상황들이 주어질 때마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영상을 하나 보실까요?
여러분, 이 농구공 소녀가 자신 앞에 놓여진 그 암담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여전히 없어진 자신의 그 하반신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절망하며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찾아서 노력을 했습니까? 이 소녀의 시선은요, 사라진 자신의 두 다리가 아니라 여전히 남아있는 자신의 두 팔을 바라보고 있으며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미소를 짓기에는 충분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사십이 편은요, 우리가 정말 자주 부르는 찬양의 가사인데요, 지금 이 시를 노래하고 있는 시인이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지 그렇게 살펴보니까 삼 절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놀리고 비방을 하는데도 그 하나님을 보여줄 증거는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눈물이 눈물이 매일 밥을 먹는 것과 같은 그런 일상이 되어버린 처지라고 말합니다. 오 절과 십일 절을 보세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영혼 깊은 곳에 좌절과 불안이 가득 차 있는 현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칠 절에는요, 깊은 바다에 던져져서 파도에 휩쓸려 가는 것 같은 무기력하고 속수무책인 현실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도 보시면요, 하나님이 마치 나를 잊으신 것처럼 보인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십 절에도 너희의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데라고 말하는 그 대적들의 비방이 마치 자신의 뼈를 찌르는 칼과 같은데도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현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의 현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총체적 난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참담한 상황 현실 앞에서 시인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오 절과 십일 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낭망하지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너는 하나님께 너의 소망을 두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고백은요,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시인 자신에게 스스로 하는 말인 겁니다. 자기 자신 스스로에게 힘을 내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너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시인이 그렇게 눈물 뿌린 현실 앞에서 이런 자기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은 뭘 느끼십니까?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결론을 내리는 것 자체가 바로 위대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이렇게 결단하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이 시인에게 임하고 있으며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데 인간 스스로는요, 절대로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요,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해서 이 지경에 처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지경에 처해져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자기 자신을 설득하고 있는 시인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구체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사십이 편 일 절에 나오죠. 사슴이 살기 위해서 헐떡거리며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도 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입니다. 주를 기억합니다. 팔 절이죠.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그 현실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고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는 그 느낌이 더 확실하게 와닿는 현실에 주목하던 그 자신의 그 시선을 여전히 자신과 함께 하시면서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께로 그 시선을 옮겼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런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계신다는 그 믿음을 더 확고히 하고 있는 겁니다. 비방과 조롱과 비난과 서러움과 뼈를 찌르는 그 아픔에 주목해서 그것만을 바라보던 자신의 그 시선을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으로 옮겨갔다는 겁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사슴이 헐떡거리면서 모든 것을 걸고 정신없이 시냇물을 찾는 그 모습으로 비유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낀 사슴의 눈에는요, 오직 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물을 마시는 그 길에는요, 나무도 있고 바위도 있고 다른 짐승들도 있고 온갖 것들이 그 길 앞에 놓여져 있지만 이 사슴의 눈에는요, 물, 물, 오직 물, 물밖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물을 보는 데만 온 정신을 쏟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군대에서 제가 겪었던 가장 힘든 훈련 중에 두 가지, 그죠? 유격 훈련과 혹한기 훈련입니다. 그 유격 훈련을 받을 때 이 계곡과 계곡 사이에다가 줄을 하나 연결해 놓고 그 줄을 이렇게 저, 지금 저렇게 건너가야 돼요. 이게 잘못 건너가면 빙글 돌아가지고 통닭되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잘 건너갔어요. 자, 열심히 해가지고 딱 건너갔는데 그 건너간 곳에서부터 또 이쪽으로 계곡을 통해서 밑으로 이렇게 건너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병사들이 밑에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그날 여름이었어요. 너무 목이 타는 겁니다. 그래서 막 잔인하게도 그냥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꼭 구호를 외치라고 합니다. 뭐라고 외치라고 하냐면 시원한 생맥주, 시원한 생맥주, 시원한 생맥주. 죄송합니다. 군대에서 시켜서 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막 외치면서 가는데 목이 얼마나 더 타겠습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정말 죄송한 표현입니다. 자, 그렇게 여러 명들이 이렇게 줄을 서서 가는데 그 계곡이잖아요. 계곡 중간에 물이 쫄쫄쫄 흐르는 겁니다. 물을 보는 순간 어떻게 됐겠습니까? 정말 죄송한 표현입니다. 다들 한꺼번에 달라들어가지고 머리를 쳐박고 그 물을 혓바닥으로 이렇게 핥는데, 여러분 하이바 있죠? 모자가 걸려가지고 못하니까 모자를 벗어 던지고 그를 핥았어요. 얼마나 그 물이 달콤하든지. 여러분, 그 바위 틈에는요, 이끼도 있고 달팽이도 있고 비단개구리와 온갖 흙들이 그렇게 있는데도 그렇게 불구하고 우리 눈에는요 그게 안 보이더라니까요. 오직 물, 물, 물! 타는 듯한 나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그 물만 보이더라는 겁니다. 혓바닥으로 핥았던 그 물이 얼마나 달콤했던지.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 한번 볼까요? 우리의 걸어가는 인생길, 질병도 있고 가난도 있고 배신도 있고 외로움도 절망도 한숨도 온갖 것들이 우리의 현실 앞에 널려 있어요. 그렇지만 이 시인의 눈에는요, 오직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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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보려는 데만 온 정신을 쏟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시편 육십이 편 육 절입니다. 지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요, 현실 속에 놓여진 그 상황만을 주목하다가 그 현실 속에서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께로 시선을 옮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 참담하고 암울한 현실을 맞닥뜨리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내 편으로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없었던 하나님이 갑자기 뿅 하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 생존하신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의 그 현실 속에서, 아니 바로 내 안에, 우리 안에 언제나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내가 시선을 다른 곳에 빼앗기고 있었을 뿐인 거죠. 어제 담임 목사님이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상황이 힘들다고 그 상황만 보지 말고 그 상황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인이 이런 고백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을까요? 시인이 얻게 된 것은 무엇일까? 오 절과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상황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처음에 영상에 봤던 홍엔이 자신의 시선을 어디에 두었습니까? 사라진 자신의 두 다리가 아니라 여전히 남아있는 두 팔에 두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없어진 하반신이 아니라 오히려 남아있는 자신의 육체의 시선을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죠. 잘려나간 하반신 다리가 다시 생겨날 수 없습니다. 상황이 바뀐 게 아닙니다. 그러나 오히려 여전히 남아있는 자신의 그 두 팔로 자신의 시선을 옮기고 나니까 슬픔과 눈물이 아니라 저렇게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그 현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어떻게 나의 현실의 그 앞, 눈물의 현실 앞에서도 여전히 찬송하는 내가 될 수 있을까? 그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눈물이 찬송으로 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적자들이 한순간에 내 편이 된 것도 아니에요. 지긋지긋한 육체적 아픔이 갑자기 치유가 된 것도 아닙니다. 눈물 속에서도 위험과 모욕과 비방 속에서도 여전히 오히려 찬송을 부를 수 있는 나로 바뀐 것입니다. 나의 현실이 바뀐 것이 아니에요. 현실에 대한 나의 반응이 달라진 것입니다. 고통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현실 속에서도 찬송을 부르고 오히려 기쁨으로 반응하는 사람으로 바뀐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께 시선을 주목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권세요 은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삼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아니 코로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제 겨우 마음 놓고 숨 좀 쉬어볼까 했더니 이건 뭐 또 우크라이나 뭐 러시아 전쟁이 터져가지고, 그죠? 물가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요즘은요 또 오늘은 보니까 김정은이가 뭐 핵폭탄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뉴스도 나오니까 핵폭탄 걱정까지, 핵전쟁까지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두려움까지 있으니까 우리의 시선이 그런 삶의 문제에만 집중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이 삶의 문제에만 집중하게 되는 중요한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 왜 우리가 이 삶의 문제에만 시선을 자꾸 돌리고 있는가? 그게 바로 사탄의 계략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아세요? 하나님과 그 피조물이 화목하게 지내는 걸 사탄이 제일 싫어합니다. 사탄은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고 하나님만 주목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사탄이 바꿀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의 시선은 언제나 우리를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시선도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었는데 사탄은 그 꼴이 보기 싫으니까 우리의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린다는 겁니다.
헬라어로 사탄을 디아볼로스라고 이야기해요. 디아는요, 사이에라는 뜻이고 블로스는요, 던진다는 뜻입니다. 사이에 던지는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본질은요, 관계 사이에 들어가서 그 관계를 갈라지게 하는 겁니다. 이간질하고 참소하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자녀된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 사탄의 계략은요, 성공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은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온전히 주목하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간질하고 참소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잠잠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천이십이 년 내 시선은 주로 어디에 머무르고 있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나의 시선은 대부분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나의 현실인가? 아니면 하나님인가? 은밀한 가운데 잠잠히 여러분만의 골방에 들어가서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의 시선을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아직도 여전히 여러분 앞에 놓인 그 현실만을 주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만왕의 왕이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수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주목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동흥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는요, 여러분의 그 시선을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동흥교회 표어가 뭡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다시 새롭게. 얼마나 멋진 표어입니까? 다시 새롭게 오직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가 요, 나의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시선을 옮기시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눈물의 현실 앞에서도 여전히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